아씨, 머리를 너무 짧게 잘라가지고. 오늘은 무조건 하는 정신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 할게요. 아, 주제가 맞아, 어제랑 좀 겹치는데 오늘 약간 이, 어제 엊그제 했던 얘기의 종합판인데 오늘 체력이 안 좋아서 제가 좀 다정하지 못했고, 다정하지 못하다 보니 일에 집중을 못했고, 일에 집중이 안 되다 보니 일하기 전에 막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추진력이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진짜 일찍 잘 거고, 음, 그리고 모닝 페이지라는 걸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올해 생산자의 수, 생산자로서의 한 해를 보낸다고 했는데 유튜브고, 그게 첫 걸음이 유튜브고 두 번째 걸음이 글쓰기인데 뭘 써야 될지 모르겠는 거지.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생각나는 모든 걸 쏟아내는 그런 저식이 모닝 페이지를 써보려고 합니다. 뭐 궁금해하지 않는 얘기겠지만 이렇게라도 하나씩 두 개씩 뭔가 생산자로서의 삶을 늘려간다는 데 좀 의의가 있고요. 근데 올해 목표 중에 방 청소한다는 게 좀 잘 실천이 안 되네요. 이제 방이 아비규환인데 지금 카메라 구도는 우리 집에서 제일 깨끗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것도 안 궁금해 하시겠지만 어쨌든 오늘은 무조건 일찍 자고 밥 잘 먹고 일찍 자서 아침에 모닝 페이지를 쓰고 해야겠습니다. 이 루틴이 만들어져야 뭔가 사람이 기분이 좋고 미래로서 뭘 하겠다는 의지가 생기는 것 같거든요. 아, 피곤합니다. 역대급 짧은 영상이 됐는데 하여튼 오늘도 생산자 하루를 보냈고 내일 또 신나는 마음으로. 아! 생각났다. 오늘 할 얘기. 그 시행착오라는 얘기를, 시행착오 얘기를 해야겠다. 그 제가 그 핑프라고 하는 단어를 아시나요? Finger prince, finger princess라고 뭔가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바로 답을 원하는 어떻게 보면은 얍삽한 그런 태도를 말하는데 뭐 회사 생활에서도 제일 많이 마주하죠. 본인이 알아보지도 않고 물어보는 행위, 최소한의 노력도 하지 않고 뭐 사수를 찾아가는 행위. 그래서 제가 그걸 경멸했는데 제가 그 행위를 회사에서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어떠한 새로운 툴, 새로운 매체를 맞이했을 때 뭐 잘 알아보지도 않고 막 모르겠다, 막막하다 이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마치 수학 문제를 만났는데 풀이를 스스로 풀어보지도 않고 해, 답안지를 찾으려고 하는? 근데 그랬을 때는 아시겠지만 절대 자기 게 안 되거든요. 그 시행착오가 있어야 그 과정에서 이해를 하고 남을 가르칠 수 있을 정도의 뭔가 응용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수학을 싫어했었는데 암기로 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주말에 조금 개인적인 공부를 하고 오늘을 맞이하니까 오히려 재미있더라고. 뭔가 어, 이해한 상태에서 뭔가 응용을 할 것들이 보이니까 재밌더라고요. 근데 제가 까먹었던 거죠. 그 시행착오 없이 뭔가 날로 먹으려고 했던, 그러면은 겉핥기식 학습만 되고 재미도 없을 뿐더러 응용이 안 되니까 결국에는 한계를 맞이한다라는 거를 요번에 알았어요. 아, 맞아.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었다. 해서 뭐든지 고난이 있고 시행착오가 있어야 내 것이 되고, 물론 그 과정은 어렵지만 그 과정만 겪고 나면은 더 신이 난 레벨업을 할 수 있다. 우리가 마치 그 메이플 스토리를 할 때 몹을 많이 잡아야 그 어려운 수련 과정을 겪어야 레벨업이 되고 다음 던전으로 갈 수 있듯이, 이거 남이 해줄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걸 이번에 느꼈고요. 다시 한번 자기 스스로를 반성하는 시간 가졌고, 앞으로도 저는 어려움을 환영할 겁니다. 고난을 즐길 거고 고통을 즐길 거예요. 왜냐면 이게 이걸 넘고 나면은 분명히 레벨업이 되어 있고 다음 던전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릴 테니까. 네, 오늘 또 고난을 즐기는, 고통을 즐기는 하루가 되었고요. 내일도 꼭 그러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